안녕하세요. 오늘은 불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떤 사람은 불행을 불행으로 끝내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불행을 딛고 더 나은 현실을 만들거나 성공을 해내는 사람들이 있죠. 그랬을 때 불행에는 반드시 그와 동등한 가치가 숨겨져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이 불행에 숨겨진 가치를 찾아낸 사람들일까요? 나폴레온 힐이 아들을 낳습니다. 근데 아들이 낳자마자 귀가 들리지 않을 거라고 의사가 진단을 내립니다. 근데 나폴레온 힐은 그 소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분명히 내 아들은 소리를 듣지 않아도 어떻게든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 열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아이가 다른 아이들은 소리를 듣고 말을 배울 때 그 시기쯤 아이는 겨우 어떤 소리가 났을 때 얼굴 표정이 변하는 정도 변화밖에 나타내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도 이제 그런데 어느 날 나폴레온 힐이 축음기를 사왔습니다. 근데 이 아들이 그 축음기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막 꼭 껴안고 2시간이고 음악을 듣고 그렇습니다. 근데 그 당시에는 골전도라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어느 날 이 아들이 축음기도 싫증을 냅니다. 그랬을 때 이 나폴레온 힐이 아들을 꼭 껴안고 머리에 이제 아들한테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아들이 그 이야기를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, 그 이후로 이제 아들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서 아들이 가장 좋아했던 게 잠자기 전에 이야기 듣는 걸 좋아했다고 해요. 그래서 아들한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아들이 정상적으로 듣고 대화하고 그런 정상인의 삶을 열망하도록 그렇게 좀 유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이야기 속에 그 중점을 뒀던 게 너의 불행은 불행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. 너의 불행은 분명히 더한 가치가 있는 어떤 과정이다. 그거를 심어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온 힐은 좀 그 아들의 불행에 어떤 가치가 숨겨져 있을까 그거를 찾는 게 참 힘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이제 아들한테 이러저런 얘기를 하면서 뭐 그런 이야기 중에 네가 만약에 학교를 가면은 너가 귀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오히려 더 너에게 더 친절할 것이고, 그리고 만약에 너가 신문을 판다면 그 사람들은 기특하다고 신문을 더 잘 사줄 것이다, 뭐 그런 식으로 그 얘기를 많이 해줬다고 해요. 근데 <laughs> 아들이 7살 될 때 어느 날 신문을 팔겠다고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나폴레온 힐의 아내는 그걸 극구 반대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아들이 아, 엄마 아빠의 도움이 아니라 스스로 이거는 해내야 되겠구나 그렇게 결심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외출을 했을 때 이제 동네 아저씨한테 신문값을 빌립니다. 신문값을 빌려가지고 한 장 팔고 또 신문을 사가지고 또 한 장 팔고 또 신문을 사서 또 한 장 팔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동네 아저씨한테 빌렸던 돈을 다 갚고 나니까 한 42센트 정도 동전이 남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들어와서 얼마나 피곤하겠어요. 이제 42센트 동전을 꼭 손에 쥐고 골아 떨어졌죠. 근데 이제 외출하고 온 이 나폴레온 힐과 그 아내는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. 그랬을 때 이제 이 아내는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서 울었다고 합니다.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. 그 아이의 그 자립심과 그리고 그 정말 굳건한 그 자세, 태도, 그리고 이 나폴레온 힐은 정말 그 기쁨이 복받쳤다고 합니다. 자기가 교육한 게 맞아 떨어졌다. 잘못된 게 아니었다. 그리고 우리 아들이 그렇게 잘 자라줬다. 그리고 심지어는 이 어린 아이, 7살짜리 그 아이를 보면서 작은 실업가의 모습조차도 보게 되고 정말 그랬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자라면서 이 농학교를 안 보내려고 했대요. 농학교를 안 보내서 학교 측에서는 그 잘 듣지 못하는 아이를 가르치려고 하니까 굉장히 그 장애가 많았겠죠. 그래서 학교랑도 싸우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. 어찌됐든 농학교를 가지 않고 일반 학교를 다니면서 어느 날 보청기를 하나 장만을 했다고 해요. 근데 그걸 딱 했을 때 별 효과가 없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다가 대학 이제 다 마칠 때쯤 또 보청기 쌤 견본이 이제 어떤 회사로부터 보내줬다고 해요. 고등학교 때 보청기가 별 효과가 없다는 걸 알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별 기대 없이 그 보청기를 딱 꼈는데, 아, 이 보청기를 끼는 순간 새 세상이 열린 거예요. 정상인 그 소리를 크게 내지 않아도 의사소통이 가능했고 또 그 교수님의 강의를 제대로 알아듣고 정말 새 세상이 열린 거죠. 그래서 너무 기쁨에 넘쳐서 그 회사에 이 보청기에 대해서 감사의 감사의 말도 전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점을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편지를 보낸 거죠. 그랬더니 그 보청기 회사에서 초청장을 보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초청을 받고 그 보청기 회사에 가고 그 공장 이제 라인을 돌면서 그 기술 주임하고 개선점 같은 거 그런 것을 이제 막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러고 나서 이 아들이 이제 문득 깨달음이 찾아옵니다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, 고통에는, 불행에는 반드시 그와 동등한 가치가 숨어져 있다. 그 가치를 이제 이 아들이 퍼뜩 깨달았습니다. 내가 이렇게 좋은데 세상 많은 사람들하고 이 기쁨을 같이 나누고 싶다. 그 생각이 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회사에 자기 이제 기획안처럼 보청기를 개선할 점, 그리고 이거를 더 많은 사람들하고 나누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, 그리고 막 그런 이제 자기 계획안을 회사에 보냅니다. 근데 이 계획안이 회사에 채택이 되고 또 이 아들은 그 회사에 직책을 맡게 됩니다. 멋지죠? 그래서 불행을 불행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불행 속에 숨겨져 있는, 감춰져 있는 그 가치를 찾아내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열렬한 소망을 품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, 그죠? 다음에 또 봐요.